여기 보는 작년에 이제 저희가 많이 이제 좀 화제가 됐었잖아요. 시민들이 지금 그 600만의 그 총 인구수 중에 200만 명이라고 하는 규모의 이제 홍콩 시민들이 일어나가지고 블랙 시위를 펼쳤던 것입니다. 탄압이 들어오는 거죠. 이게 지금 보면은 어느 거리에서나 아니면은 건물 안에서나 다 같이 함께 한 뜻으로 비폭력으로 블랙 시위를 외쳤지만 이 정부에서는 그것을 다 이제 강압적으로 탄압을 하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사실 이게 음향이나 그런 게 있으면 되게 약간 좀 뭔가 죄짓는 그런 느낌이고 막 많이 감정적으로 안 좋더라고요. 예. 많이 보시면 비비탄총이나 많이 강압적으로 때립니다. 지하철, 공원, 뭐 건물 안이나 아니면 뭐 거리에서든 밤이건 낮이건 상관이 없이 그렇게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이렇게 폭력을 가하고 있는 모습이 더 나이 드신 어르신들까지 를 홍콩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거를 보면서 전 국민적으로 이 4.1 다시 일으키자 약간 그런 생각이 이 영상들을 제가 예. 이렇게 지금 여성분들이 지금 끌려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지하철 안에서도 보면은요, 경찰들이 다 곤봉으로 무력을 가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여러분, 이 상황을 보고 이 상황 이게 그리고 홍콩에서 작년에 일어난 멀지 않은 미래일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이 저는 확실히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블랙 시위를 나온 것이고요. 저희는 지금 이게 아시아 쪽에서는 밀크티 동맹이나 그런 걸로 많이 어떤 얘기나 그런 것들이 오고 있어요. 솔직히 뭐 그런 거는 뭐 다른 분들이 그렇게 진행이 되거나 그럴 수도 있지만 저희가 그 사진 포토 타임을 가져가지고서 홍콩 분들한테도 우리 한국도 이렇게 홍콩의 약간 그런 블랙 시위를 지지한다는 그런 입장을 같이 전하고 싶습니다. 해서 잠깐 저희가 그 포토 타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진 그 찍으시는 유튜버 분들이나 아니면 사진 작가 분들은요, 무대에 몇 분 올라오셔가지고서 같이 사진을 찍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 약간 그 음지에 계신 분들은 잠시만 이 양지 쪽에 나와주셔가지고서 저희가 포토 타임을 한번 가지고 나서 그 다음에 진행을 해도 될까요? 네. 음지에 계신 분들은 잠깐만 양지로 좀 부탁을 드릴게요. 이제 이따가는 이제 행진 그것 때문에 오히려 안 돼가지고. 네, 음지에 계신 분들은 잠깐만 이게 양지로 부탁을 드릴게요. 빨리 끝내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그 Glory to Hong Kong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아니요, 예. 감독님, Glory to Hong Kong 그거를 지금 틀어주세요. 예. 이 노래가 나올 때까지 저희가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가 끝날 때까지만 양지로 좀 부탁을 드릴게요.
두렵다. 우린 그토록 애절하다. 고개 들면서 구호 외치면서 자유는 다시 오길. 조난 눈앞에 지나가 연기 목 안에 머무른다. 비가 흘러도 한 걸음씩 간다.
우리의 어떤 그날들 옆에서 서서히 자유를 위해 큰 힘을 모여 용기 내어 함께 걸어. 정의구현 위하여 시대 영원히 홍콩 다시 오기.
저희 나오셨 그리고 지금 준비되신 분들은 나오시면 되나요? 네. 이
여러분 그 또래이니까 너무 어리게만 보지 마세요. <laughs> 이렇게 고요. 그냥 진실을 우리가 이렇게 오늘 그 민주주의 사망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평소 때 생각하는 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제 어머니는
하나, 둘, 셋.
6.25 전쟁 때 현재 강남구의 그 타박 걸어서 평택까지 피난을 갔다고 합니다. 그때 저희 어머니의 쌍둥이 갓난 장례식도 못 치르고 길바닥에 버려졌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물론 저는 전쟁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그 고난에 대해서 알 수도 없고 정말 상상도 하기 싫습니다. 다만 제 마음속에 다시는 현재와 미래에 남과 북의 이념 대립이 없이 민주주의의 꽃향기를 권리를 붙잡아야 한다는 제 믿음입니다. 이것이 저만의 그 믿음입니까? 저는 이번 4.15 선거 때 미리 사전투표를 했던 선거과 관련해.
도저히 시간을 투표를 했고 뽑고 싶었습니다. 투표한 숫자가 넘쳐나는 것은 Follow the August 라는 믿기지도 않는 국민을 대표하는 기관이지 몇 명의 지금이라도 이 나라는 자유와 민주적인 언론의 표현을 어떤 나라보다 자랑스럽게 여기며 살아온 동방에 떠오르는 아시아 국가 중에 경제적 대국으로 급성장한 나라가 아니었습니까? 선관위가 블랙 시위는 규모를 더해갈 것이고 편가 국민 존립 4.15 부정선거를 이 문제는 통합니다.
아유, 예. 감사합니다. 예. 아유. 괜찮으셨나요? 아유, 예. 보도록 할게요. 위원이라고 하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서서 하시고요. 그냥 간단하게 소개하고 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 트루스 포럼에서 운영위원을 맡고 있는 이진.
아, 여러분 너무 덥죠? 아, 정말 너무 덥습니다. 우리의 열기보다 더 더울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 우리 먼저 시작하기 전에 인사부터 하고 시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분들과 목례로 인사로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당신이 바로 영웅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게, 땡볕에 우리와 함께 우리를 지켜주는 우리의 그 안전 좋은 날에 경찰들도 당연히 기대만 들어가고 거기서 에어컨 시원하게 나오는 데서 좀 쉬고 싶을 거예요. 그러나 대한민국이 이렇게 돌아가는 것을 경찰 알려 모든 분들은 선한 분들이에요. 먼저 또 어디 누가 뭐 돈을 주기를 해, 뭐 이력서에 한 이 나라를 위한 그 한 마음으로 나오신 여러분들이 정말 착한 선한 분들이십니다. 먼저 일어난 분들입니다. 그 선거 이거 뭔가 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선한 사람입니다.
썬 이가 뭔지를 잠깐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들이 가니까 우리가 우 가자 이러는 게 아니라 잠깐 우리가 왜 여기에 나왔는지를 생각해봤습니다. 4.15 총선이 이거 부정선거다. 이거 무조건 잘못 것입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시험 문제 볼 때 무조건 우리가 여기 나온 거는 붙어있는 투표용지.